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스피가 드디어 장중 3000포인트를 돌파한 가운데 HMM과 관련해 역대급 반전 소식들이 좀 터진 만큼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하고, 그 전에 시장부터 체크해보면 최근 이란, 이스라엘 갈등이 심화되는 등 대외적 악재들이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국내 증시가 견고한 모습을 보이면서 드디어 코스피가 장중 3000포인트를 돌파한 모습이죠. 다만 일부 섹터만 움직이면서 여전히 답답한 모습인 섹터가 즐비한 모습이고, 게다가 이 최근 공매도 잔고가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하방 압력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 한국거래소 측이 채권시장 조성자에 대한 공매도 금지를 소리소문 없이 해제를 했는데, 이들은 양방향 주문을 통해 호가 가격을 조정하는 역할을 하고 그 과정에서 공매도를 활용하기 때문에 안 그래도 7조 원을 돌파한 공매도 잔고를 더 높일 수가 있어 시장 상승을 억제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아니, 정부가 나서서 증시 상승을 위한 특위를 조성하면 뭐하나요? 애당초 공매도 자체를 막지 못한다면 결국 개인 투자자들이 2년 전의 모습처럼 또다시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반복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실제로 그 당시 공매도로 인해 지금까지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수백만에 이르는 상황인데 대체 왜 이걸 막지 않는 건지 개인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요. 자, 그만큼 지금 코스피 자체는 좋은 상황이다 보니까 공매도가 이슈화되지 않고 있을 뿐이지 여전히 2년 전 공매도로 인해 국민청원까지 벌어졌던 당시와 달라진 게 전혀 없는 상황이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우리가 투자한 종목에 대응에 있어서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겠죠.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투자한 종목의 성장성과 각종 이슈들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그만큼 지금 호재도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이 정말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지금 HMM과 관련해 숨겨진 이슈들이 나온 만큼 제가 이어서 빠르게 말씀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현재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되는 추천주까지 같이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영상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제가 종목 분석에 앞서서 그동안 제 영상을 봐주신 수많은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저에게 많은 질문을 주셨던 게 매일같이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해 줄 수 있는 종목 추천방 하나만 만들어 달라는 의견 정말 많으셨었죠. 아무래도 요즘 시장은 좀 좋은데 뭘 사야 할지 모르겠다고 생각하신 분들 많으셨을 것이고 해서 매일같이 새로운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사실 여기저기 다 돈을 내라고만 하니까 답답하셨을 것 같더라고요. 아니, 지금 당장 손실 중인데 어떻게 또 대가까지 지불해가면서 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아시겠지만 근 3년간 영상을 올려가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아뵙고 있는데 그간 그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아왔었고 해서 힘든 시장 다같이 극복하자는 의미로 제가 무료 소통 채널 2개를 바로 만들어서 운영 중에 있는데요. 자, 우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매일같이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고, 최근 한두 종목만 좀 빠르게 살펴보면 6월 13일의 경우 이렇게 장 시작 전 7시 47분경에 제가 중동 이슈를 공략하기 위해 흥구석유 시초가 진입을 추천드렸고, 당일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상한가를 기록을 했으며 6월 5일의 경우 원전 이슈를 공략해 마찬가지로 장 시작 전에 성광벤드를 추천드리면서 당일 무려 26%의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처럼 거의 단 하루도 빠짐없이 수익을 챙겨보고 있고 또 일주일에 상한가만 무려 1개에서 3개가량씩 잡아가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 복구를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 매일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이 저한테 감사 인사와 함께 간혹 커피 기프티콘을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저는 절대 단돈 10원도 후원받지 않고 있으니까 이런 행동들은 좀 삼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힘든 시장 다 같이 이겨내야 하는데 제가 대가를 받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해당 채널에서 금전적인 얘기가 나온다면 그건 제가 아니라 사칭범이니까 바로 퇴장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자, 참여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9822-4887번, 010-9822번에 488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인 만큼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참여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주신 순서대로 확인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해당 채널 입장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뭐 선착순 이런 거 절대 없이 그냥 힘든 시장 모두 같이 이겨내자는 의미에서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이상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에 두려워하실 필요 전혀 없이 힘든 시장 홀로 이겨내지 마시고 저와 함께 소통해 나가시면서 매일같이 크고 작은 수익을 통해 계좌 꼭 한번 늘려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입장 문자 보내주셨다고 믿고 또 이어서 바로 종목 분석과 각종 호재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올해 남은 기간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는 히든 종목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좀 시작해 볼 텐데 K해운의 중심 우리 HMM의 앞으로 주가 향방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정부 매각 이슈부터 운임 시황 그리고 실적 흐름을 비롯해 주주님들께서 주목을 하셔야 할 핵심 포인트까지 정리를 좀 도와드릴 텐데요. HMM은 원래 현대상선이라는 이름으로 잘 알려져 있었죠. 2000년대 중반까지 글로벌 해운 강자였지만 2010년대 해운시장 악화로 인해 대규모 적자를 기록하면서 2016년 산업은행의 지원 아래 구조조정을 거친 바가 있었는데요. 이후 최근 몇 년간 팬데믹과 공급망 병목 현상으로 인해 운임이 급등하면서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었지만 23년 이후에 운임이 안정화되면서 이익은 사실 그렇게 좋지 않은 상이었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 HMM은 민영화 이 키워드 때문에 새로운 전환점에 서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HMM은 현재 산업은행과 한국해양진흥공사가 최대 주주고 지분 매각을 통해서 민영화가 추진되고 있는 상황인데 하지만 이 매각 자체가 생각보다 쉽지 않은 건 맞습니다. 지난 23년 우선 협상 대상자였던 하림그룹과 협상이 결렬되면서 시장에서는 매각 불확실성에 대한 우려가 커졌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는 이 포스코와 SM그룹 그리고 LX인터내셔널 등의 후보들이 다시 거론되고 있어 시장의 기대감이 서서히 살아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어서 해운시장과 실적을 좀 살펴볼 텐데 HMM 실적은 대부분 컨테이너 운임에 따라서 결정이 되고 대표적인 지표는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에 따라서 결정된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크게 하락하던 운임이 최근 다시 반등하고 있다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우선 홍해 해역의 이 안전 문제로 인해 우회 항로 사용이 늘어나면서 공급 차질이 생겨났고, 두 번째로 중국의 수출 증가와 미국 경기 회복 기대감, 세 번째로 주요 선사들이 감산 정책에 들어가는 상이 맞물려서 운임이 반등하고 있고, 이런 흐름 속에서 영업이익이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고 또 올해 다시 회복할 가능성 그만큼 상당히 높은 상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주가 대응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요약해보면 HMM은 아직도 변화의 기로에 서 있는 상황이고, 중장기적으로는 민영화가 완료되고 경쟁력 있는 기업이 경영권을 확보할 경우 주가에 엄청난 호재가 될 수가 있겠고, 또 단기적으로 본다면 운임시장 자체적으로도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인데요. 그런데 지금 또 중요한 건 민영화, 매각 이런 키워드 자체가 세력들의 먹잇감이 되기에 상당히 좋은 재료라는 겁니다. 세력들은 계속해서 긍정적인 뉘앙스의 기사와 악재로 보일 수 있는 기사들을 이용해서 저점 매수와 차익 실현을 반복해 나가려고 할 것이고, 그 과정 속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손실로 오히려 피해를 보실 수가 있는 그러한 위치의 자리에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수많은 주주님들께서 아무래도 대부분 생업과 학업, 가사일들로 바쁘실 수 있으실 것이고 순간적인 수급과 이슈들을 체크하시는데 어려움이 따르실 수밖에 없겠죠. 해서 제가 기사들이 나오기 전에 한 발 빠르게 정보들을 공유해드림과 동시에 수급 체크를 통해 실시간 주가 대응을 도와드리고자 HMM 주주 무료소통 정보 채널을 개설해 운영 중에 있고, 이미 자그마치 1000분이 넘는 주주분들께서 저와 함께 세력들 패턴에 맞춰 수익률을 크게 끌어올리고 계신 그러한 상황인데요. 자, 여러분들 HMM 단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진입 기회를 보고 계신 분들이시라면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9822-4887번, 010-9822번에 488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인 만큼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소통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소통 채널 빠르게 입장 도와드려서 각종 비공개 자료 공유뿐만 아니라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빠르게 입장하셔서 더 이상 세력들의 흔들리는 투자가 아닌 힘을 합쳐 그들을 박살내는 투자 전략을 통해서 최고점까지 수익률 끌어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참여하셨을 것으로 믿고 여러분들 제가 영상 서두에 다음 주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주 한 종목을 소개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종목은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자, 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비공개 정보들을 바탕으로 한 반도체 관련주 안에서 세력들의 장기 매집이 예상이 되어 바로 일주일 뒤인 다음 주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주 한 종목을 바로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최근 들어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소재 그리고 HBM과 관련해 엄청난 행보를 보이고 있고 그와 동시에 아시아 벤처기업을 통째로 사들인 등 적극적인 인수합병 전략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자, 해당 기업의 경우 제가 무려 3년 전부터 기업 탐방을 비롯해 최근 관련 외국계 기업 조사를 위해서 미국 출장까지 다녀온 결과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소재 기판과 관련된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기업의 특허권을 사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인수까지 추진하고 있다는 소문이 끊임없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무려 10년간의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차트 흐름에 최근 들어 마지막 매집 움직임을 보여줌과 동시에 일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단 매물대를 체크하는 모습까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 상승이 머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매집 기간이 길수록 그 폭발력은 막강할 수밖에 없고 현재 시장 또한 상당히 불안정한 만큼 시장의 모든 수급이 해당 종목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이 되며 관련주로 과거 급등 흐름이 나왔던 한미반도체 자람테크놀로지를 오히려 뛰어넘는 최소 5연속 상한가를 비롯해 최종 목표가까지 자그마치 1000% 10배 이상의 역대급 수익률이 예상이 되는 종목인데요. 다만 말 그대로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제가 영상을 통해 공개를 할 시 수급이 꼬임과 동시에 세력들의 이탈 가능성이 있는 만큼 해당 영상이 공개된 뒤에 딱 일주일간 문자 주신 분들의 한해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정말 제가 단돈 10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그 즉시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9822-4887번, 010-9822번에 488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인 만큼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종목명과 매수단가 및 목표가까지 답장을 통해 정확하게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급등 흐름이 나오기 전에 한 발 빠르게 문자 주셔서 25년 남은 기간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해당 급등주를 통해서 지금과 같이 어려운 시장 꼭 한번 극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유일한 대가가 있죠. 바로 구독, 좋아요, 댓글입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부분인 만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